오늘의 먹방. 안녕하세요, 이창빈입니다. 네, 오늘 또 영상을 키게 된 거는 코로나 때문에 집 밖에 못 나간 지 좀 오래됐잖아요. 집에서 뭘 할까 하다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놀이 같은 거, 네, 놀이 같은 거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 해요. 짜잔! 네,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나만의 팔찌를 만들기. 나만의 팔찌 만들기. 이런 거를 되게 귀찮아하시고 해볼까 했는데 재료 사러 가기 귀찮아. 재료는 어디서 구해? 이런 걸 뭐하러 해? 팔찌 사면 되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근데 이런 걸 만들다 보면 이 마음도 편해지고, 그리고 뭔가 다 만들었을 때 그 뿌듯함과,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팔찌를 만들었을 때 그런 게 있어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는, 네, 그런 거. 직장인 분들도 이 재료 소개를 해드릴게요. 왜오 왜오. 일단 이 벤치 같은 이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런 실 같은 것도 팔아요. 최대한 얇은 걸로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거 부자재, 그리고 이런 스마일, 손톱 잘라야겠네 나. 컬러 해골. 근데 이 똥구멍만한 이 구멍에 들어가려면은 굉장히 실이 얇아야겠죠. 자, 이런 건 안 들어가요. 얇고 튼튼한 걸로 사세요. 이거 다 여기다 연결해서 자기 취향대로 이제 사오시면 돼요.
어디서 사요?
동대문 가면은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예, 여기 가서 사면 되겠네. 동대문 종합시장 B동 5층 의류부자재랑 액세서리들이 몰려있어요. 동대문 종합시장 B동 5층. 아, 여기서 사면 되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이 고리랑 이거랑 이게 중요해요. 이게 뭐냐면은 목걸이를 다 이렇게 꿰잖아요. 이제 목걸이를 이제 풀고 알죠? 자, 이거는 봐봐요. 이런 거 할 때 이거 굉장히 이거 꼭 사줘야 돼. 이거 중요한 거. 이게 뭐라? 왜오 왜오. 자신만의 목걸이 만드는 방법. 목에다가 이렇게 해주세요. 얼마나 길게 할 건지 짧게 할 건지 대충 이렇게 손대중으로 가위로 어떻게 이제 엮을지 구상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엮으면 예쁘지? 어떻게 엮으면 자기만의 목걸이가 만들어지지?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디자인을 해줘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끼워주기 전에 그 순서를 나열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끼우면 돼요. 이렇게 만들 거다를 이렇게 나열해주고 하는 게 저한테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끼워주면 돼요. 하나씩 끼워줄게요. 이 끼우면서 노래 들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거만 끼우면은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노래를 틀어드릴게요. 아, 이거 별로야.
이건 너무한 거
나 이거 진짜 못하겠어 진짜. 근데 진짜 저처럼 참을성 없는 사람은 이런 거 잘 못해요. 이것도 하는 사람만 하더라고요. 나는 이거 하면 막 쥐나요, 막 온몸에. 아우, 짜증나.
아휴, 옛날 사람들은 바느질을 어떻게 했냐. 응? 네, 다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꼈어요. 근데 이것도 잘 봐줘야 되는 게, 이게 했을 때 뭐 무겁나 아니면 뭐 이렇게 엉킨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네, 목걸이가 지금 이 옷에 잘 안 맞아서 그렇지, 이 목걸이 자체가 알록달록하고 정신이 없잖아요. 정신없는 티는 입어주면 안 돼요. 이렇게 막 스트라이프 무늬 들어있고 이런 티에다 코디하면 좀 안 된단 말이지. 자, 이렇게 얌전한 티를 입어줘야 돼요. 짜잔.
와우.
이쁜데? 좀 더 힙해지려면?
Nope.
이거 아니야. 좀 더 힙해지려면 여기다가 뭐 이런 비니 하나 쓰고. 양동안 빼야겠다. 오, 예쁜데 진짜? Give me the money, man. Come on, man. Money back. Come on. 오늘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선물 받은 비즈 팔찌 보여주기와 자신만의 목걸이 만들기. 직장인분들도 이렇게 자신만의 목걸이를 만드시면은 상사한테 이쁨 받을 수 있어요. 직장 내 핵인싸가 되실 수 있어요. 어머, 김대리, 그 목걸이 어디서 났어? 아, 이거요? 아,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어머어머, 파는 줄 알았는데 만들었던 거야? 대단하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는 거. 어쨌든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봤고요. 여러분도 코로나인 이 시점에서 굉장히 힘드실 텐데, 집에서 이런 것 좀 하면서 기운 좀 차리시고 우리 다 같이 힘을 내야 될 시기니까 우리 다 같이 파이팅 해봅시다. 네. 안녕. 어머, 김대리, 그거 무슨 목걸이? 구독.